다음 생에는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리라. 긴장을 풀고 몸을 부드럽게 하리라. 이번 인생보다 더 바보같이 살리라. 가능한 한 매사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며 보다 많은 기회를 붙잡으리라. 여행을 더 많이 다니고 석양을 더 자주 구경하리라. 산에도 더욱 자주 가고 강물에서 수영도 많이 하리라. 먹고 싶었던 아이스크림은 더 많이 먹고 싫어했던 콩요리는 덜 먹으리라. 실제적인 고통은 많이 겪을 것이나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에 대해 걱정하는 고통을 피할 것이다. 보라, 나는 시간을 그리고 하루하루를 의미 있고 분별 있게 살아온 사람 중에 하나였다. 나는 많은 순간들을 맞았으나 인생을 다시 시작한다면 내가 원하는 걸 더 많이 하면서 살아가리라. 사실은 그러한 순간들 외에는 다른 의미 없는 시간들을 갖지 않도록 애쓸 것이다. 오랜 세월을 앞에 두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대신 지금 이 순간만을 생각하며 살아갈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체온계와 보온물병, 레인코트, 우산이 없이는 어느 곳에도 갈 수 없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다. 이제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다면 이보다 장비를 간편하게 갖추고 여행길에 나서리라. 내가 인생을 다시 시작한다면 초봄부터 신발을 벗어던지고 늦가을까지 맨발로 지내리라. 춤추는 장소에도 자주 나가리라. 회전목마도 자주 타리라. 좋아하는 꽃도 많이 꺾으리라.